자, 부등식을 할 건데 연립 부등식 하기 전에 1차 부등식 한 번만 복습하고 할게. AX가 B보다 크다. 1차 부등식이지. 이거 해 어떻게 돼?
X는 A분의 B보다 크다.
땡.
A가 0보다 작을 때.
그렇지! A의 범위 나눠줘야겠지. A가 0보다 클 때부터 할까? 그럼 어떻게 돼? X는 A분의 B보다 크겠죠?
아,
양변 A로만 나눠주면 되니까.
예.
그지? 두 번째, A가 0보다 작으면 부등호 방향은 바뀌어야겠지.
바뀌어요.
그러니까 X는 A분의 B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세 번째, A가 0일 때는, 자, A가 0이야. 그럼 여기서 다시 두 가지로 나뉘겠지. B의 범위에 따라서. 어떻게? B가 0보다 크거나 같아.
예.
그럼 어떻게 돼?
모든 해?
잘 생각해봐. A가 0이야. 그럼 0x는 x에 무슨 수를 넣어도 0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B가 0보다 크거나 같아.
해가 없어.
그렇지.
오.
어떤 해를 넣어도 저걸 만족시키는 건 없잖아.
어.
하다못해 B를 0이라고 생각하면 0x는 0보다 크다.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얘는 해가 없다가 되겠죠. 그러면 B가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
모든 실수.
다.
0x는 뭐 하다못해 얘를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볼까? 0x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x에 무슨 수를 넣어도 0이니까 얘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겠지. 중요한 거 단계 나눠줘. 알았지? A 범위 나눠주는 것만 조심하면 되고, 자, 이걸 아는 상태에서 연립 1차 부등식, 이거 그냥 뭐야?
네.
연립 방정식처럼 부등식 두 개를 묶었을 때 연립 1차 부등식이라고 하지. 말 그대로 1차 부등식 두 개를 연립했을 때 연립 1차 부등식이라고 하는데, 자, x는 1보다 커. 그리고 2x 마이너스 4가 3보다 작다. 이거 두 개를 연립해서 해를 구하래. 그럼 얘는 일단 그대로 냅둬도 되겠지. x는 1보다 크다니까. 두 번째 건 어떻게 되겠어? 2x 마이너스 4가 3보다 작다니까?
X.
<laughs> x는
X는
모든 실수.
2분의 7보다 작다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공통해 구할 때 우리 주로 뭐 했지?
음.
응?
어. 아. 그
수직선 그어서 했죠? <laughs> 아우, 한참 오래 걸리겠네. 자, 2분의 7이 커, 1이 커?
2분의 7.
2분의 7이 더 커. 그러면 2분의 7 일단 포함 안 하니까 2분의 7 써놓고 1도 포함 안 하니까 이렇게 해놓고, 자, 하나는 1보다 크다. 이렇게 갈 거고 하나 2분의 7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공통 범위라고 하면 두 개잖아. 부등식이 두 개지. 그럴 때는 선생님 뭐라 그랬어? 지붕이 두 개인 거 찾으면 된다 그랬어. 그럼 지붕이 두 개인 건 요 범위가 지붕이 두 개지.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연립 부등식의 답은 1보다 크고 2분의 7보다 작다가 되겠죠.
1보다 크고 2분의 7보다 작다.
그렇게 해서 수직선 구할 때 지붕 몇 개인지 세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여기까지 알겠어? 그래서 각 부등식 해를 풀어서 수직선 그려가지고 풀면 되고, 자, 그 다음 연립 1차 부등식에 연립 방정식에서도 있었는데 우리 A는 B는 C라고 했을 때 연립 방정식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두 개씩 묶어도 됐지. 그지? 얘는 아무거나 묶어도 돼. 근데 얘도 그럼 연립 부등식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쟤는 아무거나 묶을 수 있을까?
그 옆에 있는 거.
얘는 무조건 항상 옆에 있는 것만 묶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얘를 연립 부등식으로 만들고 싶으면 요렇게밖에 안 돼요. 하나밖에 안 돼. 뛰어넘는 순간 분명히 뭔가 빠지거나 뭔가 추가되거나 하는 게 생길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요렇게밖에 나타낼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고, 자, 그 다음에 절대값 포함한 1차 부등식. 아, 너네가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지. 절대값 포함한 1차 부등식은 가장 기본적인 <coughs> 원리는 절대값 기호 안에 x값이, 그러니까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이 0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나눠주면 돼. 맞아? 그래서 제일 기본을 보면, 자, 절대값 x가 a보다 작아. 그럼 얘 해는 어떻게 되지?
X가 0 이상.
절대값을 기준으로 한 숫자에 대해서만 나오면 그냥 왔다 갔다만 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a보다 크고 a보다 작다가 되겠지, x는?
예.
그러면 절대값 x가 a보다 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X가 A보다 크거나
작은 거부터 해볼까? 그러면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또는 x는 a보다 크다가 나오겠지.
A 마이너스 A. A.
자, 요 안에가 이 절대값 기호 안이 식이어도 똑같이 하면 돼. 똑같이 한 다음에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절대값 기호. 그래서 A가 B보다 작아. 근데 우리가 지금 x-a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절대값 x-b도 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범위를 몇 개로 나누면 되겠어? 범위를
두 개? 네 개?
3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내가 아까 뭐라 했어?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이 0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나누라 그랬지. 얘가 0이 되는 x값 뭐야?
A.
A, 얘는 B란 말이야.
B.
그럼 수직선 위에 나타냈을 때 A랑 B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러면 요때 하나 구하고 요렇게 될 때 하나 구하고 요렇게 될 때 하나 구하라는 소리야.
음,
기억날 거야, 들으면. 그지? 그래서 절대값 기호 안에 식이 0이 되는 x값을 기준으로 해서 x가 a보다 작을 때는 둘 다 음수가 될 거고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을 때는 얘는 양수 얘는 음수가 될 거고 그리고 x가 b보다 클 땐 둘 다 양수가 되겠지. 그거만 조심해서 하면 되고 2차 부등식 볼까? 부등식이 제일 길 거야 아마. 자, 2차 부등식. 여지가 1차 부등식이었는데 2차 부등식은 결국 제일 기본적인 형태 뭐야? 2차식과 0과의 뭐 부등호로 나타낸 게 2차 부등식이 되겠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2차 함수랑 연관시키면 엄청 쉬웠어. 그래프로 연관시키면 되게 쉽단 말이야. 자, 일단 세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지. A는 무조건 0보다 커. A가 0보다 클 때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요렇게 하나 있을 수 있고 요렇게 있을 수 있고 떠 있는 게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맞아? 응. 그럼 얘 같은 경우 판별식은 어떻게 돼?
B제곱 마이너스 C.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
예, 0이다.
얘는 0이다. 얘는 0보다 작다야.
작다.
이렇게 됐을 때 해를 구하자고 하면 만약에 만나는 점 알파, 베타 얘 같은 경우 뭐 알파 얘는 없다라고 해보자. 그러면 여기서 뭔가 되게 저걸 지우고 해야 돼. 너무 붙여서 그렸나? 네 가지 경우를 볼 거야.
자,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해 다 구해볼 거야. 첫 번째 어떻게 돼?
X가 알파보다 작아.
응. 그러니까 이 0은 결국 뭐야?
0은 뭐 위에 예.
y는 0이지. 내가 이거 전에도 설명한 적 있는데 우리 그 교점 구할 때 한 식과 다른 식을 같다라고 놓고 풀었던 거 기억나? 얘도 똑같이 생각하면 돼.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그러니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랑 y는 0 사이의 관계라고 보면 되고 y는 0 같은 경우 x축이잖아.
예.
그지? 그러니까 이 식은 결국 x축보다 위에 있는 부분을 뜻하는 거잖아.
아, 위에
예.
그리고 포함하면 돼, 안 돼? 만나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얘 해는 뭐가 되겠어?
X가 알파보다 작아.
X가
알파보다 작아.
알파보다 작고 x가 베타보다 크다가 되겠죠.
베타보다. 예.
자, 그러면 만날 수도 있어. 그럼 알파랑 베타를 포함하겠지, 얘는.
예.
그럼 어떻게 되지? x는 알파보다 작거나 같고 x는 베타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베타보다 작아. 예.
그지? 자, 이번엔 0보다 작대. 그럼 x축보다 어떤 거?
밑에
밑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이 되겠지.
예.
그러면 해는 어떻게 되겠어?
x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X는 알파보다
그렇지. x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가 될 거고 포함까지 되네? 그럼 어떻게 돼?
X는
X는
그대로지만
예,
알파보다 크거나.
포함만 되면 되겠죠. 그지? 제일 쉬운 거. 제일 기본 형태야. 자, 여기서부터 조금 특수한 경우가 생기는데 일단 첫 번째 보자. 식이 0보다 커야 된대. x축이랑 만나면 안 되면서 x축 위로 올라가야 돼. 해는 어떻게 돼?
예,
X가
이거 해 어떻게 되냐?
아,
X가 알파가 알파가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
그렇지. X가 알파가 아닌 실수가 되지 않아? 알파일 때는 0이지만 x가 알파일 때 0인데 그 이외의 건 다 0보다 커버리지.
네.
그러니까 x가 0, 알파가 아닌 실수가 되는 거고, 자, 이번엔 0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어떻게 돼?
모든 실수.
0도 포함한다라는 거니까 알파여도 상관없다는 소리잖아.
모든 실.
그러니까 얘는 모든 실수가 되겠죠.
예.
자, 그 다음 0보다 작네. 그러면 해는 없지.
해가
내려온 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해가 없다가 될 거고. 자, 마지막으로 0보다 작거나 같네.
예.
작은 건 없지만 같은 거는 있잖아.
알파.
그러니까 얘는 x는 알파밖에 없다라는 거야. 조금 특수한 경우겠죠. 자, 마지막. 이번엔 떠 있어.
예.
떠 있어. 0보다 커.
모든 실수.
그렇지. 모든 실수 다 되잖아.
0보다 크거나 같아.
모든 실수.
모든 실수. 아니라고. 모든 실수. 이번에 0보다 작대.
없어요.
해가 없고 0보다 작거나 같다도 해가 없겠죠.
없어요.
같은 것조차도 없으니까. 그래서 2차 부등식 할 땐 솔직히 2차 함수 그려서 푸는 게 제일 편하기는 해. 그리고 얘가 A가 지금 선생님이 0보다 크다라는 기준으로 했지만 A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냥 위로 볼록 해놓고 판별식부터 구해봐야겠지. X축과의 관계를 알아야 되니까. 판별식 구한 다음 이렇게 쓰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 2차 부등식에서 제일 기본 형태로 봐보자. 일단 두 실수 알파랑 베타가 있어. 알파랑 베타가 있고 x가 알파보다 작고 x가 베타보다 크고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부등식을 구하래. 그럼 이거 결국 어디 해야? 자, 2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건 양수라는 거지.
어,
그럼 아래로 볼록이네. 그지? 자, 요렇게 봤을 때 얘는 어디에 속해?
첫 번째 거.
그치, 여기에 속하지. 그러면 0보다 크다라고 되겠네. 그지? 그리고 이건 뭐야? 결국 x축과 만나는 점의 교점이 알파랑 베타라는 거잖아. x축과 만난다는 건 결국 해를 뜻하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x-알파, x-베타가 0보다 크다라고 써주면 되겠지.
음.
문제에서 조건에 2차항의 계수가 1이라고 했을 땐 그냥 이렇게만 쓰면 돼. 근데 뭐 1, 뭐 2다. 그럼 여기다 2만 곱해주면 되는 거지.
앞에다가 2, 어.
그치? 그리고 만약에 음수면 위로 볼록으로 따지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번엔 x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대. 얘도 마찬가지 2차항의 계수가 1이야. 그럼 요거에 해당하는 애는 뭐지? 얘지. 그러면 결국 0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식은 x-알파, x-베타가 0보다 작다가 되겠죠.
자,
이해됐어요?
예.
찐 마지막으로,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연립 2차 부등식. 연립 2차 부등식은 지금까지 푼 거 다 종합이라고 생각하면 돼. 일단 두 개의 식이 나올 거야. 자, 연립 2차 부등식은 둘 다 2차 부등식일 필요는 없어. 하나가 1차고 하나가 2차여도 돼. 그러니까 큰 부등식이, 차수가 큰 부등식이 2차 부등식 하나만 나오면 되고, 어쨌든 두 부등식의 공통인 해를 구하는 거고, 공통인 해는 어떻게 구해? 맨 처음에 선생님 얘기했듯이 수직선 그려서 하면 제일 쉬운 거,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여기까지가 부등식 복습. 문제 한번 풀어보자.
와.